필승! 무적해병 박경호 오늘의 컨텐츠 도장 깨기! 지금 여기 강남 어딘가에 이 마초의 냄새가 나고 있습니다. 이 마초의 냄새 무적해병 박경호가 초전박살 1벌 100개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하하! 갑시다! 짐 오브 레슬러 아테네 금메달 올림픽. 여기 체육관 냄새가 아주 생긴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여기 대장 누구야? 뭐야 너? 소대장 얘기하는데 어딜 껴드나? 아니 신발 벗고! 체육관은 예의가 생명입니다. 여기 대장 누구야?
누구긴 누구야?
필승!
필승!
아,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장이 국가대표셨네요.
접니다. 예, 여기.
예. 아, 간단하게 그럼 여기서 자기소개를 바로 할까요?
예, 안녕하십니까. 지금 서초동 인근에서 짐오브레슬러 체육관을 운영하고 있는 2004년도 아테네 올림픽 금메달리스트 정지현입니다.
와, 올림픽 리스트, 오늘 올림픽 리스트 정지현 선수님과 같이 이렇게 컨텐츠 촬영을 하게 됐는데, 오, 아니 제가 옆에서 보는데 약간 그 뭐지?
반갑습니다.
다윗과 골리앗 같은 느낌이 조금 나는데 왜 다윗이 이겼을지 제가 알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일단 뭐 얘기가 길어질 것 같으니까 저희가 자리를 이동해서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예. 그렇죠.
네, 필승!
헤이생!
아, 오늘 이렇게 또 컨텐츠, 아, 잠깐만, 기울어지네 이게. 이게 <laughs> 저희가 지금 요 위에 로고가 나와야 된다고 감독님께서, 그래서 이거를 찍으려고 했는데 카메라 각도가 이렇게 올라갔어요.
그렇죠. 맞습니다. 예. 예.
그래가지고 이게 저희가 의자 앉아서 하는데 숙이 <laughs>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다리가 짧은 게 아니잖아요, 결코. 예. 짧아서 그런 게 아니고, 예.
아, 여기
<laughs> 의자를 높게 지금 한 거잖아요. 예.
아, 맞습니다. 높게 앉아가지고 그런 거니까 뭐 오해하지 마시고 저희 정식으로 다시 한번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네.
2004년도 아테네 올림픽 금메달리스트 정지현입니다. 저는 최근에 이제 서초동에 짐오브레슬러라는 체육관을 이제 오픈을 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그 채널 컨텐츠를 몇 개 봤거든요.
예.
정장 입고 나오셔가지고 여기서 고사도 지내시고.
공부하셨네, 네.
예. 아니 작년까지도 지금 저거 시합을 나가셨잖아요.
그거는 이제 은퇴한 선수들이 뛰는 대회였거든요.
예.
베테랑 세계선수권이라고. 거기서 이제 뭐 운이 좋아서 예, 1등을 하게 됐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제가 그동안에는 이제 세계선수권 금메달이 없었거든요.
와.
3등만 이제 두 번 해갖고 그랜드슬램이 이제 없었는데 이번에 작년에 이제 이제 금메달을 따면서 그랜드슬램 이제 달성을 했습니다.
네. 아니 이게 그 말 다섯 글자가 쉬운 거고 메달 땄다라는 말이 쉬운 거지 굉장히 그 피와 땀이 만들어낸 결과거든요. 그 메달이 하나 따는 것도 쉽지 않은데 그랜드슬램을 또 목표로 하시고 또 시합을 나가신 거예요, 그러면?
그렇죠. 이게 항상 근데 그 은퇴하고도 계속 그 아쉬움이 있었거든요.
와.
그 아쉬움을 조금이나마 이렇게 달래고자 한번 나가보니까 근데 너무 재밌더라고요.
와. 네.
그래서 앞으로는 그냥 매년 상황이 되면 계속 도전을 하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니 너무 멋있다. 왜냐면 저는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선수에서 감독님으로 이제 보직 변경을 하신 거죠. 군대 용어를 쓰면은 보직 변경을 하셨는데도 필드로 자꾸 플레이어로 이제 활동을 하시려고 하는 게 많은 사람들한테 저는 열정과 용기를 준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뭐 그것도 그렇지만 제 자신도 그렇게 그런 걸 레슬링을 이제 하면서 그런 시합 과정 준비를 하면서 너무나 행복하기 때문에 예, 요거를 이제 멈추지 않고 계속 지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그 나이 동년배이신 분들한테 지금도 도전해도 할 수 있어요라는 메시지를 주는 것 같아요, 저는. 그런 게 너무 멋있더라고요.
음, 아, 근데 예, 저는 무조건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거는 본인 의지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리스펙하면서. 예. 아니 지금 그러면 카메라 보고 동년배 분들한테 한 말씀 좀 용기를 돋보아 주세요.
예.
한 말씀. 뭔가 항상 도전하자 이런 거를 한번 얘기 메시지를 주시겠습니까?
아, 반대로 저는 이제 선수들 항상 지도할 때도 꿈은 네 마음속에 있다고 선수들한테 항상 그렇게 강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본인 의지에 따라서 얼마든지 그 꿈을 이루냐 못 이루냐 달렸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마음먹기에 달렸다고 생각을 하니까 항상 이렇게 열린 마음으로 긍정적인 생각을 하시면서 도전을 하시면 아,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너무 진짜 감동적인 말씀이에요. 저는 이게 진짜 뭐 요즘 들어서 이런 게 조금 와닿는 것 같아요. 그런 말들이. 저도 나이가 이제 한 살 한 살 먹다 보니까 뭐 적은 나이도 아니고 많은 나이도 아니지만 막 뭔가를 도전하고 싶은데 망설여지는 부분이 굉장히 많거든요.
음, 음.
그럴 때 또 용기를 주실 수 있는 이런 말씀을 듣고 나서 저희 오늘 영상을 보시고 나서 많은 분들이 좀 감동을 하시고 이 레슬링에 대해서 또 도전을 하지 않을까.
아, 그럼 너무 좋죠.
예. 그럼 도전하러 할 때는 어디로 와야 되죠?
맞습니다. 짐오브 레슬러죠. 예.
<laughs>
강남역 10번 출구에서 3분. 예, 3분이면 오거든요. 예.
아, 근데 뭐 보통 저도 운동을 많이 해봤지만 운동하러 지하철은 안 타지 않나요?
예를 들자면 강남역 위치가 그만큼 좋다.
아, 그만큼 좋다.
예, 그렇죠.
아니 그럼 요 체육관에 대해서 잠깐 소개 말씀 드리기 전에 제가 오늘 또 준비한 게 있어요.
네네.
오늘 또 이렇게 인터뷰를 응해주셔가지고 요걸 또 이제 또 가지고 왔습니다.
야, 약간 깔맞춤을 이렇게 하셨네.
아, 그럼 이거 해병대 팔강모, 여기에 또 해병대 이제 전우회 분들이랑 같이 만든 이제 팔강모 사나이 술이 있습니다.
해병대에서.
요것도 오늘 가지고 왔습니다.
팔강모 사나이. 아, 감사합니다.
예. 요거 한번 뜯어보시겠어요?
아, 그럴까요?
예. 좋아하시는 게 좀 있으신데.
오,
와.
오, 너무 잘 만드셨는데요?
예. 제가 만든 건 아니고요.
예.
예.
아, 꽤 도수가 있네, 역시.
맞습니다.
예, 해병대답게 도수가.
아니 뭐 요 정도는 저희가 이제 아침 일어나서 물 한 컵 마시잖아요.
<laughs> 이 정도 한 병 때리고?
<laughs> 아, 그냥 한 병 마시고. 예.
예, 저는 이거 한 병 먹으면 그냥 갈 것 같은데.
아, 음주를 좀 못하세요?
<laughs> 잘 못합니다.
아, 나약한 정신 상태인가요?
아, 정신 상태 하면 누구보다도 세죠. 강하죠.
근데 그럼 술은 정신력이거든요.
아, 정신 못 차리시네. <laughs> 헤이생!
아, 그러면은 여기 체육관 짐 오브 레슬러 체육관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레슬러. 예. 저희 짐오브레슬러 체육관은 이제 레슬링하고 서킷 트레이닝을 이제 같이 할 수 있는 공간으로 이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뭐 다이어트나 그리고 자신감, 뭐 체력, 죄송해요.
다이어트 하는데 저 쳐다보시면.
<laughs> 체력 증진, 그리고 뭐 정말 남자다움의 그런 강한 스포츠를 하고 싶다? 네, 그러신 분들은 짐오브레슬러로 이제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여성분들은 그러면?
여성분들은 다이어트, 예,
아, 다이어트. 아니 그 서킷 뭐라고 하셨죠?
서킷 트레이닝이요.
서킷 트레이닝이 어떤 거예요, 일단은?
서킷 트레이닝은 이제 여러 가지 운동 종목을 쉬지 않고 돌면서 이제 하는 훈련 프로그램인데, 짧은 시간에 굉장히 고효율로 운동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런 운동 방법입니다.
네. 근데 사람들이 보통 드는 생각은 저도 지금 그 얘기를 들으면서 와, 배우고 싶다 하는데 아, 그럼 좀 가격이 비싸겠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금액은 이제 다른 레슬링 체육관보다는 조금 더, 예, 예,
아, 그래요? 아니 조금 더 비싸요? 아니 뭐 조금 더 비싼 거면은 뭐 나중에 직접 한번 전화 문의 이렇게 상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예, 예. 아유, 그럼요, 예,
오늘 이 영상 보고 오시면은 뭐가 있습니다, 뭐가 있습니다, 요런 거 혹시 있을까요, 그러면?
예. 아, 잠깐만, <laughs> 이거 생각을 안 해봤네, 제가.
아, 뭐 양말이라든지 뭐 아니면은 사인, 친필 사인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아니, 뭐, 20% 정도 이렇게 할인해드리는 건 어떨까요?
아, 진짜요?
예.
그게 돼요?
그건 괜찮을까요? 아니, 그럼요, 예.
괜찮아요? 오, 굉장한 그 특혜 아닌가요, 그러면?
그 정도는. 아, 그 정도는 뭐, 예, 예, 할 수 있죠.
오, 그거는 근데 뭐지? 감독님 채널에서 하셔야 되는 건데 저희 채널에서 해도 되는 거예요?
제 채널을 옛날에 했고요. 예, 구독자 이벤트를 했고, 예, 한번 하시죠, 그러면.
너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지금 여기가 이제 강남역 근처다 보니까 거주하시는 분들, 서울에 이제 출퇴근하신 분들이 퇴근하고 오셔가지고 딱 뭐라 딱 땀 흘리고 운동하고 집에 가기 딱 좋은 오늘 채널을 보시면서 아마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또 10% 할인까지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뭐 다른 운동을 하고 있지만 이 레슬링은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근데 약간 편견과 오해라 그래야 되나?
그렇죠. 이제 레슬링이 이제 보통 이제 보면은 되게 이제 위험하고 어렵고 힘든 종목이라고 이제 다들 알고 계시는데 그렇지 전혀 그렇지 않거든요.
네. 오, 맞아요.
얼마든지 뭐 여성부터 해서 아이들까지 안전하게 이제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인데 그게 왜 그런가 저도 이제 생각을 해봤거든요. 예전부터 보면은 레슬링 하면 항상 막 극한의 상황, 너무 힘든 장면만 이렇게 내보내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이제 너무 사람들의 인식이 이제 박혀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런 것 같더라고요.
어.
또 염려를 하시는 부분이 귀가 이제 찌그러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생활체육 레슬링 하시면서 그렇게 귀가 되려면 진짜 한 10년 동안 완전 완전 빡시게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음.
그러니까 귀가 이렇게 찌그러지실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아, 그럼 이 귀는, 예. 그럼 이 귀는 몇 년 만에 만들어진 거예요?
저는 이제 선수니까 하루에 뭐 한 3시간씩 뭐 이렇게 일반인들 해봤자 막 그렇게 막 몇 시간 뭐 이렇게 강도 높게 그렇게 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귀가 이렇게 쉽게 붙지는 않습니다.
네. 어. 그래도 대단하신 것 같아요.
아니, 아닙니다.
그러면 마지막 질문 이제 뭐 하나만 하고 제가 이제 테스트를 한번 해볼 텐데, 저는 그것도 그게 궁금했거든요.
네.
빠떼루 자세를 하잖아요.
네.
그러면 그거는 최대 몇 점까지 점수를 낼 수 있는 거예요?
아, 그게 뭐 정해진 그 포인트가 없어요. 그냥 공격이 계속 이루어지면은 계속 연결이 되는 거예요.
아.
그레코에서는 8점이고 자유형에서 10점이고.
아.
8점 맞나?
네, 그리고 8.4.
아, 씨, 8점이고. 나 실수할 뻔했네. 그레코는 8점이고, 예, 자유형에서는 10점이고.
왜 선수인데 점수를 정확히 모르시죠?
지금 왔다 갔다 하면 돼요.
알겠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인터뷰는 뭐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고 한번 제가 테스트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네. 아우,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
하지 마! 아, 왜 나? 왜요? 아, 왜요?
긴장했어.